오늘 데이트 즐거웠어. 그럼 우리 이제 정산해야지. 아까 저녁밥 값이 사만 원 나왔고, 카페에서 이만 오천 원, 영화 보고 팝콘 먹는데 삼만 원 나왔거든? 모두 합쳐서 구만 오천 원이니까 내가 좀 더 낼 테니 자기는 사만 오천 원만 보내주면 돼.
알겠어. 지금 오빠 통장으로 입금할게. 근데 매번 만날 때마다 이렇게 따로 돈 보내는 것도 귀찮은데 우리 차라리 그냥 데이트 통장을 하나 만들까?
데이트 통장? 그게 뭔데?
아, 오빠는 모르는구나. 요즘 많이 하는 거라던데 통장 하나 만들어서 둘이서 매달 일정 금액 돈 넣어두고 그 안에서 데이트 비용 쓰는 거야.
그런 좋은 게 있었어? 내일 당장 통장 만들러 가야겠네.
그래, 그럼 매번 데이트할 때마다 영수증 챙겨서 계산 안 해도 되고 오빠도 나한테 돈 보내라 할 필요 없으니까 서로 편하고 좋은 거지.
알겠어. 우리 자기 엄청 똑똑하네. 완전 똑 부러져서 결혼하면 살림도 엄청 잘할 것 같다.
뭐래? 아무튼 오늘 재미있게 잘 놀았어. 저는 스물아홉 살, 남자친구는 서른셋, 네 살 차이 연인이었습니다. 연애를 시작한 지는 일 년이 되었는데 남자친구가 조금 다른 사람들과 차이가 있었어요. 남부럽지 않은 회사를 다니는 중이고 집도 평범한 중산층 정도는 되어 보였는데 이상하게 처음 만났을 때부터 돈에 집착하는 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계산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 좋다면서 반반 더치페이 하기를 항상 강조했었고 그나마 저한테는 선물도 사주거나 호의를 베푸는 경우가 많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빡빡하게 구는 모습이 일상이었어요. 다른 건 다 괜찮았는데 돈 문제만 나오면 남자친구가 민감해지니까 가급적 저도 돈 이야기는 피하게 됐고 그래도 외모나 능력, 평소의 성격같이 다른 건 다 괜찮은 사람이라 지금까지 만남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애초에 저는 예전부터 연애를 할 때 누가 데이트 비용을 더 내는지 아무런 상관이 없었고 그냥 여유 있고 형편되는 사람이 더 낼 수도 있다고 생각해왔기 때문에 더치페이를 하자는 남자친구의 말에도 흔쾌히 동의했어요. 어떤 분들은 데이트 통장 이야기를 하면 남자가 쪼잔해서 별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평소에도 한결같이 절약하는 남자친구의 모습이 좋아 보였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명품을 입거나 걸치는 모습도 없었고 특히 연봉에 비해 정말 낡고 오래된 차를 타고 다녀서 놀라웠는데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십이 년 된 중고차라는 말에 저는 오히려 허세 없어 보여서 더 좋더라고요. 오늘도 덕분에 재미있게 정말 잘 놀았어. 하루 종일 운전하느라 피곤했겠다.
아니, 괜찮아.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으로 놀러 가자.
아까 톨게이트 비용이랑 기름값 생각해서 오만 원 데이트 통장에 더 넣었어. 이 돈으로 차에 기름 넣어.
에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괜찮은데. 이 조그만 차가 기름 먹어봤자 얼마나 먹는다고.
그런데 아까 보니까 시동이 잘 안 걸리는 것 같은데 한번 검사 받아봐야 하는 거 아니야? 운전하고 다니다가 고장나서 사고라도 나면 어떡해?
그러게, 지금까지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진짜 한번 정비 받으러 가봐야겠다. 아니면 이참에 그냥 이 똥차 폐차시켜버리고 새 차로 뽑을까? 자기는 무슨 차 좋아해? 벤츠? 아니면 제네시스?
나는 차에 대해서 잘 모르지. 그냥 고장 안 나고 튼튼한 차가 좋은 차 아니야? 괜히 돈 쓰지 말고 고쳐서 더 타고 다니자.
그래도 남자친구가 이런 차 타고 다니면 좀 창피하지 않아? 자기 친구들은 남자친구가 외제차 많이 타고 다닐 거 아냐?
그런가? 근데 뭐 남자친구가 외제차를 타고 다녀봤자 스스로 뭐가 되는 것도 아니고 나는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써서 잘 몰라. 그냥 오빠가 편한 대로 해.
역시 우리 자기는 생각이 정말 남다른 것 같아. 인터넷 보니까 요즘에는 남자친구 차가 국산차면 쪽팔려서 옆에 타기 싫다고 하던데 자기는 정말 허영심만 많은 다른 여자들이랑은 틀리구나?
그런 소리 어디 가서 하지도 마. 괜히 나만 욕먹이는 거야. 난 그냥 차 같은 건 관심이 없는 거지. 나도 내가 좋아하는 여행 같은 데는 돈 안 아껴. 아무튼 차 정비 한번 꼭 받아봐. 운전하다가 시동 꺼지면 위험하잖아.
알겠어. 그럼 다음에 봐.
이런 식으로 남자친구는 저를 굉장히 검소하고 개념 있는 사람으로 생각했지만 사실 그런 것도 별로 아닌 게 저는 저대로 제가 쓰고 싶은 곳에는 돈을 잘 쓰고 있거든요. 제가 아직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자취하는 친구들에 비해 돈을 잘 모을 수 있는 편이고 월급의 반을 저축하고 나머지 반으로 제 하고 싶은 일에 아낌없이 돈을 쓸 수 있어요. 해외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화장품이나 옷과 구두를 즐겨 사기도 합니다. 다만 저는 차에 관심이 없는 것뿐인데 남자친구는 제가 남다르게 개념이 있어서 그런 거라 착각을 하고 더 좋아하더라고요. 성격이 조금 괴팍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 기준으로는 허세 있고 돈 관리 못하는 남자들보다 나은 거라 생각했고 조금 더 만나다 보면 결혼까지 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었죠. 하지만 그로부터 며칠 뒤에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났고 이런 제 생각을 송두리째 뒤바꿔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퇴근할 때 자기 회사 앞으로 내가 데리러 갈게. 우리 오랜만에 스테이크 한번 먹으러 가자. 오늘은 내가 쏠게.
웬일이야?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거야? 그렇게 무리 안 해도 되는데.
아니야, 오늘 내가 자기한테 할 말도 있고 모처럼 좋은 곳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서 그래.
갑자기 무슨 말을 하게? 괜히 긴장되게 그러지 마.
부담 갖지는 말고. 아무튼 내가 퇴근 시간 전에 자기 회사 앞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알겠어. 운전 조심히 하고 천천히 와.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오늘이 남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받는 날이구나 생각했어요. 우리 두 사람 나이도 있고 만난 시간이 좀 짧긴 해도 서로 통하는 부분이 많으니까 결혼하는 것도 괜찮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보다 삼십 분 정도 일찍 퇴근하기 때문에 바로 저희 회사로 찾아오면 제 퇴근 시간보다 십 분은 일찍 도착하거든요. 업무를 미리 마무리해두고 사무실 창문 밖을 보면서 남자친구가 언제 오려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기, 나 도착했어. 퇴근하고 내려올 때 전화해.
뭐? 벌써 도착했다고? 나 지금 사무실에서 주차장 쪽 내려다 보고 있는데 오빠 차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
당연하지. 오늘은 그 똥차 안 끌고 왔어. 까만색 뚜껑 열리는 벤츠 보여? 지금 뚜껑 열고 있으니까 잘 봐봐.
어? 보여. 갑자기 웬 벤츠야? 처음 보는 차네.
원래 이게 내 차야. 너랑 데이트할 때 타고 나갔던 차는 내가 일부러 중고로 똥차 하나 산 거고.
그래? 그럼 오빠 차가 원래 두 대야?
응. 요즘은 하도 이상한 된장녀들이 많아서 처음부터 벤츠 타고 나가면 돈 많은 남자 물어서 팔자 고쳐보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일부러 똥차 하나 사서 된장녀인지 아닌지 테스트하는 거야.
테스트를 한다고? 일부러 일 년 동안 나를 속이고 있던 거야?
속인 건 아니고. 그래도 자기는 내가 더치페이 하자고 해도 아무 말 안 했고, 내가 똥차 끌고 나타났을 때도 창피해하지 않았잖아. 자기는 이 테스트에서 합격한 거니까 영광으로 알아. 앞으로는 데이트 비용도 전부 내가 내고, 데이트할 때도 똥차 대신에 내 벤츠 타고 놀러 다니자.
아니, 나는 내가 대체 왜 오빠한테 테스트를 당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 테스트에 합격 못했으면 나랑 헤어지려고 했던 거야?
아마도 그랬겠지? 나는 돈만 밝히고 겉모습만 보는 여자는 딱 질색이더라고.
그렇다면 사람 잘못 봤어. 나도 누구보다 돈 좋아하고 사람 겉모습 따지는 여자니까. 너한테 지금까지 테스트 받고 있는 줄 알았으면 진짜 헤어졌을 텐데. 지난 일 년 동안 너한테 낭비한 시간이 너무 아깝다.
아니, 대체 반응이 왜 이래? 너는 내 테스트에 통과했다니까? 앞으로는 나랑 데이트할 때 돈도 안 내도 돼. 거지 같은 데이트 통장 같은 짓도 그만해도 된다니까?
내가 볼 때 너야말로 가장 겉모습에 신경 쓰고 돈만 밝히는 된장남이야. 평소 생각하는 건 좀 이상해도 성실하고 진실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마저도 아니었으면 더 이상 우리가 만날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여기서 헤어지자. 네 테스트 합격할 만한 다른 여자 찾아봐. 나는 그쪽 기준에 맞는 여자가 아닌 것 같네.
아니, 대체 뭐가 문젠데? 너는 이미 합격했다니까? 내 벤츠 타고 스테이크 먹으러 가야지.
지금까지 일 년 동안 감쪽같이 저를 속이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괘씸했어요. 지가 대체 돈이 많으면 얼마나 많길래 이런 못된 짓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좋은 직업이고 돈을 잘 벌고 있으니 주변에서 돈 보고 접근하는 여자들이 많이 있었겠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일 년 동안 거짓말을 하면서 만난다면 그 전까지의 시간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그 의도가 좋다고 해도 저는 그 장단에 놀아줄 생각 없고 제가 누군가에게 테스트를 받을 이유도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합격했다고 하면 제가 감격해서 눈물이라도 흘릴 줄 알았나 보죠? 지금이 쌍팔년도 시절도 아니고 어제까지 멀쩡히 데이트하던 남자가 갑자기 벤츠 타고 나타났다고 어떤 여자가 좋아라 하겠습니까? 그냥 날 가지고 놀았구나, 속았구나 하는 생각만 들겠죠.
뒤늦게 잘못했다고 빌고 저희 회사 앞으로 몇 번이나 찾아왔지만 한 번도 만나주지 않았어요. 절대 다시 만날 생각 없고 저를 일 년이나 농락했다는 점에서 다신 이 사람을 믿고 사랑할 수 없을 것 같네요.
너희들 결혼 준비는 잘 되어가고 있니? 요즘 통 소식이 없어서 걱정이네.
처음부터 결혼 준비는 우리가 알아서 한다고 했잖아. 너무 걱정하지 마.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장가가는데 어떻게 우리가 아무 걱정이 없을 수가 있니?
지금까지 키워주고 대학까지 공부만 할 수 있게 뒷바라지 해줬잖아. 이 정도만 해도 감사한 일이라니까? 엄마 아빠 노후 준비도 해야 하는데 괜히 부담드리고 싶지 않아서 그래. 나 모아놓은 돈도 많이 있어서 전세 구하는 정도는 큰 문제도 안 될 것 같아.
그러지 말고 너 모아놓은 돈 얼마나 있니? 어제 아빠랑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너가 전세 구할 돈에 우리가 모자란 돈을 보태주면 이십오 평 아파트 정도는 살 수 있지 않을까?
솔직히 내가 모아놓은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주식이랑 다 팔면 이억 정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우리가 이억을 보태줄게. 아까 아빠랑 낮에 부동산 좀 다녀왔는데 이십오 평짜리면 오억이 안 되더라. 모자란 돈은 대출 조금 받으면 되니까 너희들이 아예 집을 사고 시작했으면 좋겠어.
그렇게까지 큰 돈 해줄 필요 없어. 엄마 아빠 노후도 생각해야지.
우리는 그 정도로 큰 문제 안 돼. 엄마 아빠가 살아보니까 집이 있고 없고가 정말 중요하더라. 이 년 살고 집주인이 나가라고 하면 얼마나 서러운데.
그건 그렇긴 하지. 그래도 그렇게 큰 돈은 부담스러워서.
부모 자식 간에 부담스러울 게 뭐가 있어? 거절하는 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자꾸 그러면 예의가 아닌 거야. 아빠랑 이야기 다 끝내놨으니까 주말에 같이 부동산에 한번 가보자. 급매로 나온 건 사억 오천짜리도 있더라고.
알겠어. 고마워요. 너무 무리하진 않아도 되는데. 결혼할 때 부모님 도움 없이 제 힘으로 신혼집을 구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 흔쾌히 먼저 도와주겠다고 말씀하셨고 집 구하는 비용으로 이억을 마련해 주셨어요. 저희 부모님이 평생 열심히 사셨고 나름 재산도 모아놓으셨지만 두 분 은퇴하시면 노후 생활도 생각해야 하는데 이억이라는 돈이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 저는 사실 전세에서 시작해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부모님께서 끝까지 거절하지 말라며 돈을 보태주시더라고요. 자기야, 우리 신혼집 있잖아.
생각 좀 해봤어? 나는 굳이 비싼 아파트 안 가도 돼. 빌라에서 전세로 시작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 저번에 보니까 요즘 빌라도 깔끔하게 잘 지었더라.
그게 말이지, 우리 그냥 아파트를 사버릴까?
아파트? 아파트를 사면 나야 좋긴 한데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하잖아. 대출을 처음부터 많이 받으면 조금 힘들어지지 않겠어?
지난주에 부모님이랑 같이 부동산을 좀 돌아다녔는데 아빠가 이억을 지원해 주시겠대. 괜히 전세 들어가지 말고 집을 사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더라.
이억이나? 아버님께서? 일단 감사하긴 한데 너무 큰 돈을 주시는 거 아니야? 처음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집은 결혼할 때 뭔가 보태줄 상황이 못 되는데.
괜찮아. 그런 건 신경 쓸 필요 없어. 우리 부모님도 다 알고 계시고 상관없다고 하셨으니까. 그냥 우리가 전세로 시작하는 것보다는 집을 갖고 시작하면 훨씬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해주신다고 한 거야.
나야 집을 해주신다고 하면 감사한 일이긴 한데 혼수도 더 많이 해가야 할 것 같고 여러모로 부담이 많이 되는 것도 사실이야. 우리 집이 안 그래도 형편이 많이 기울어 있는데.
그런 거 아니라니까? 부담스럽게 생각 안 해도 돼. 혼수도 원래 우리가 하기로 했던 만큼만 하자. 살면서 필요한 건 하나씩 채워가도 되니까.
나 진짜 결혼 잘하는 것 같아. 오빠한테도 잘하고 아버님 어머님께도 잘할게.
됐네요. 우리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살자. 그렇게 저희는 부모님 도움으로 결혼할 때 아파트를 살 수 있었고, 실제 필요한 돈은 이억 오천 조금 넘었는데 전액을 부모님께서 지원해 주셨어요. 대출 없이 집을 갖고 시작한다는 건 실제로 엄청난 이득이더라고요. 빨리 집을 사야 한다는 압박감도 없었고 매달 나가는 대출금도 없으니 생활에 여유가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작년에는 아파트 값이 갑자기 크게 오르는 바람에 저희 부부에게 큰 기쁨이 찾아오기도 했어요. 여보, 오늘 아침에 봤어? 우리 아파트 신고가 또 올랐어. 이제 팔억이래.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자고 일어나면 천만 원씩 올라있네. 이러다가 우리 부자 되는 거 아니야?
부자는 무슨. 다른 집들은 더 많이 올랐어. 어차피 당분간 이사갈 생각도 없고 집 팔아도 더 좋은 곳으로 갈 수도 없어.
그건 나도 알지. 그냥 갑자기 집값이 두 배로 뛰니까 부자가 된 기분이야. 만약에 그때 아버님 말씀 안 듣고 전세 살았으면 어쩔 뻔했어.
그러게. 진짜 그때 집 안 샀으면 이 동네에서 쫓겨났겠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갑자기 무서워지네.
당신이 아버님 어머님한테 잘해. 자주 찾아뵙고 식사도 하고 용돈도 드리고. 우리가 이 정도 먹고 사는 건 전부 시부모님 덕분이니까.
알겠어. 그럼 이번 주말에 갈비나 한번 사드려야겠다. 집값이 오른 뒤로 큰 돈을 번 기분이었고 부모님은 물론이고 아내와 저도 매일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작년에는 집값이 팔억을 넘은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내려와서 칠억 중반 정도에 거래되고 있어요. 그래도 저희가 샀을 때에 비해 큰 돈이 올랐고 항상 행복하고 만족하는 마음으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바쁘니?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괜찮아요. 왜? 무슨 일인데?
너 여윳돈 좀 가진 거 없지?
여윳돈? 갑자기 무슨 일인데? 작년에 와이프 차 바꿔주는 바람에 돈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을 거야.
한 일억 정도 필요한데 힘들겠지?
일억이나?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엄마 혹시 아빠 몰래 주식이라도 했어?
어휴, 내가 그랬으면 말이라도 안 하지. 너희 아빠가 재작년에 상가에 투자했었는데 그게 조금 잘못됐나 봐. 당장 일억 가져다 막지 않으면 날아가게 생겼어. 그거 사느라고 집담보로 대출까지 받았는데.
골치 아프게 됐네. 일단 은행에 먼저 가서 한번 물어볼게. 집 담보로 잡으면 일억 정도는 금방 대출받을 수 있겠지.
그래, 미안한데 부탁 좀 할게. 일단 급한 불은 꺼야지 어쩌겠어.
걱정하지 말고 있어. 집값도 많이 올랐고 일억 정도는 문제없을 거야. 부모님이 노후 대비용으로 상가를 하나 구입해놨었는데 거기에서 장사를 하고 있던 세입자와 계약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처음으로 하는 상가 투자다 보니 계약서 내용을 제대로 이해 못한 저희 부모님 잘못이었죠. 누굴 원망할 수도 없고 일단 급한 불은 꺼야 하니까 은행에 집을 담보로 일억을 빌려서 드리기로 했습니다. 여보, 아까 들어서 대충 상황은 이해했지? 집을 담보로 대출을 좀 받아야 할 것 같아.
일단 무작정 대출받기 전에 아버님한테 상의를 해보는 게 어때? 괜히 빌려줬는데도 해결이 안 되면 더 큰일이잖아.
아니, 그런 상황이 아니야. 지금 일억에 빨리 해결하는 게 낫지. 질질 끌다가 일 커지면 법원까지 가야 할 수도 있어.
그래도 일억이 작은 돈도 아닌데 갑자기 대출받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 집값이 얼만데 일억 대출 받는 게 뭐가 어때서 그래? 어차피 매달 나오는 이자도 부모님이 내주신다고 하셨어?
나는 우리 집에 대출이 하나도 없어서 참 좋았는데 어머님 댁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더 받아보면 안 돼?
이미 부모님 집으로 대출 받았지. 더 받으려면 이자가 엄청 많이 나오는 곳으로 가야 해. 괜히 다른 생각하지 말고 이번에는 우리가 부모님 도와드리자.
아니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 집 담보로 대출은 좀 그런 것 같아. 불안해서 잠도 안 올 것 같고 괜히 우리까지 잘못되면 어떡해?
지금 집값이 얼마나 올랐는데 겨우 일억 때문에 잘못될 일이 뭐가 있어? 우리 결혼할 때 이억 오천 지원해 주셨는데 그 돈을 못 빌려드려?
이자가 조금 더 나오더라도 시부모님이 해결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 괜히 대출받았다가 나중에 잘못되면 가족끼리 사이도 멀어진다니까? 내가 돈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니야.
그럼 뭔데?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해. 우리 부모님한테 돈 빌려주기 싫다고.
왜 사람을 이상하게 만들어? 그럼 자식한테 대출받아서 돈 빌려달라는 부모가 정상이야?
와, 너 진짜 해도 너무한다. 애초에 이 집은 우리 부모님 덕분에 살 수 있었어.
그래, 그렇긴 한데. 그게 몇 년 전 일인데 지금 이야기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달라고 할 거였으면 처음부터 빌려주지나 말던가.
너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줄은 몰랐네. 받을 때는 좋고 빌려드리려고 하니까 아깝니? 이 집이 너 거 같아?
그럼 내 집이지. 솔직히 말해서 시부모님 집은 아니잖아. 자식한테 한 번 해줬으면 그만인데 뭘 구질구질하게 돌려달라고 하시는 거야?
진짜 너는 안 되겠다. 그냥 여기서 끝내자 우리.
끝내? 그래, 차라리 잘 됐네. 이혼할 생각이면 재산 분할 해야 하는 건 알고 있지? 나한테 사억 주고 끝내.
웃기고 있네. 너가 이 집에 십 원짜리 한 장이라도 보탠 거 있냐? 내 돈이랑 우리 부모님 돈이지?
뭐? 그동안 나도 관리비 내고 이 집에서 살림하고 살았어. 나한테도 법적으로 절반 받아갈 권리가 있다니까?
그건 나중에 변호사랑 이야기해봐. 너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갔는데 상식적으로 뭘 달라는 거야?
진짜요? 진짜 재산 분할 못 받아?
법대로 해봐. 변호사를 쓰던 뭐라던. 아무튼 오늘 짐 싸서 내 집에서 나가. 나는 대출 알아보러 은행 가봐야 하니까. 이혼 문제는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여보, 사실 나도 빌려드리려고 했어. 여보, 내 말 듣고 있어?
사람이 화장실 갈 때랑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더니. 제 부모님한테 지원받아서 집 살 때는 좋아했으면서 일억 빌려드리자고 하니까 저렇게 반응할 줄은 몰랐어요. 저런 은혜도 모르는 인간 데리고 살다가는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빨리 이혼하고 끝낼 생각입니다. 이미 저는 변호사 상담까지 다 끝냈고 아내도 가망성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며칠 전부터 잘못했다고 싹싹 빌고 있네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정이 떨어져서 더는 같이 못 살 것 같습니다.
어머님, 저희는 지금 거의 다 도착했어요. 어머님, 아버님은 어디세요?
아니, 우린 아직 출발도 못했어. 아무래도 늦을 것 같은데 그냥 너희들 둘이 먼저 먹고 있어라.
네? 아직 집이시라고요? 어머님 댁에서 여기까지 삼십 분은 좋게 걸릴 텐데.
우리도 그건 알지. 나는 진작에 일찍 준비 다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상의 때문에 출발도 못하고 이러고 있다.
아가씨요? 설마 아가씨 오늘도 지각이에요? 여기 옛날부터 아가씨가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어렵게 예약한 건데.
그러게나 말이다. 우리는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냥 너희들 먼저 먹고 있어라.
예약을 다섯 명이 했는데 둘만 먼저 먹는 것도 좀 이상할 것 같은데요? 아가씨는 준비 다 하려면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아까부터 씻고 빨리 하라고 했는데 시간 여유 있다면서 민기적거리더니 아직 화장도 다 못했고 머리도 하나도 못 말렸어. 저거 분명히 입고 나갈 옷 고르는 데만 삼십 분은 더 걸릴 거다. 그냥 너희들 먼저 먹어. 우리 늦게 가면 늦게 가는 대로 먹으면 되니까.
알겠습니다. 저희까지 늦으면 완전 예약 취소 될 것 같아서 먼저 들어가 있을게요.
그래, 그냥 음식 나오면 나오는 대로 쭉 깔아놔. 늦은 사람은 식은 거 먹어야지 뭐. 내가 진짜 얘 때문에 못 산다 못 살아.
지난번에 영화 시간에도 사십오 분 늦어서 저희 다 같이 입장도 못하고 영화 티켓만 날렸잖아요. 제가 아가씨 정말 다 좋아하는데 약속 시간 자꾸 늦는 건 나쁜 버릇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이야기했지? 얘가 저번에 삼 년 만나던 남자친구한테 왜 차였는지. 결혼 승낙 받겠다고 남자친구 부모님이랑 저녁 약속 해놨으면서 그걸 한 시간 늦게 지각했으니 안 차이고 배겨? 얘는 결혼하면 안 되는 애야. 내가 사돈 될 사람들한테 너무 미안해서 시집을 보낼 수가 없어.
아가씨도 그때 한번 크게 당했으면 안 그럴 것 같은데 앞으로 점점 나아지겠죠.
얘는 안 돼? 안 되는 애야. 옛날에 학교 다닐 때 하도 지각을 하는 바람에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어. 제발 지각 좀 안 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가 얘네 학교 오 분 거리로 이사를 갔잖니. 근데 학교랑 집이 가까우니까 더 지각을 하더라고. 얘는 버릇이야, 못 고쳐.
어휴, 진짜 큰일이네. 어머님, 저희는 지금 식당 도착했어요. 저희가 예약한 게 코스 요리라서 바로 음식이 다 준비될 거라는데 어쩌죠?
어쩌긴 뭘 어째. 너희들 둘이서 그냥 천천히 나오는 대로 먹고 있어. 우리는 다 식어 빠진 거 먹으면 되니까 딸 교육 잘못 시킨 내가 잘못이지.
네, 최대한 음식을 천천히 준비해달라고 말해볼게요.
어휴, 내가 진짜 못 살아.
남편에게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남편과 여덟 살 차이고 저와도 여섯 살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집안에 시집와서 귀여운 여동생이 하나 생겼다라는 기분이었어요. 집안의 막둥이라 그런가 조금 이기적이고 배려하는 성격이 부족한 것 같았지만 아직 어리니 그럴 수도 있다 생각했었죠. 그런 사소한 것보다 정말 큰 문제는 신우의 시도 때도 없는 지각하는 버릇이었습니다. 이미 회사도 두 번이나 지각 문제로 해고당한 경력이 있고 무슨 약속을 하건 삼십 분 늦는 건 기본이에요. 기다리는 사람들은 애가 타고 몸이 닳아도 정작 본인은 천하태평이고 하나도 서두르지 않는다는 점이 더 화가 납니다. 언제 한번 지각하는 버릇 때문에 크게 후회할 일이 생길 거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얼마 전 여름휴가 때 생각지도 못한 사건이 터지게 되었어요. 내일 아침 아홉 시 반 비행기인 건 알고 계시죠? 공항에 일찍 도착해야 하니까 여섯 시에 출발할 거예요. 저희 집에서 다섯 시 사십 분에 나올 거고 시댁에 도착하면 여섯 시 될 거니까 준비 다 하시고 내려오시면 돼요.
그래, 알겠다. 여섯 시 전까지 준비 다 해놓고 있을게.
여권도 다 챙기셨죠? 오늘 주무시기 전에 빠진 건 없는지 다시 한번 체크하세요.
우리가 해외여행 한두 번 가는 줄 알아요? 새언니 아무 걱정하지 마요.
야, 너는 내일 진짜 늦으면 우리가 놓고 간다. 엄마, 엄마랑 아빠도 내일 쟤가 또 늑장 부리면 그냥 놔두고 내려와. 쟤는 공항까지 택시를 타고 따라오던지 알아서 하라 그래.
뭐? 오빠 지금 말 다 했어? 내가 늑장 부리긴 언제 늑장 부렸다고 그래?
너가 그런 게 어디 한두 번이냐? 이젠 지긋지긋하다. 너 맨날 지각하는 버릇 때문에 회사도 잘리고 만나던 남자한테도 차였잖아. 내일 모레면 나이 서른인데 진짜 이제는 정신 좀 차리고 살아라.
와, 진짜 말 심하게 하네? 내가 늦으면 뭐 얼마나 늦었다고 그래? 그리고 내가 늦게 다녀서 오빠한테 피해준 거 있어?
피해준 게 없긴 왜 없냐? 내가 하나하나 다 얘기해줘.
자, 다들 그만해. 상희도 그만하고 상민이도 거기까지 해라. 이 정도 이야기했으면 다 알아들었겠지.
엄마, 내가 알아듣긴 뭘 알아들어? 오빠가 나한테 한 이야기 못 들었어?
애초에 너가 늦게 다니지 않았으면 그런 말 안 들어도 되잖아.
아유, 그만 좀 하래도. 내일 즐거운 가족여행 가는데 벌써부터 그럴 거야. 아무튼 내일 아침 여섯 시까지 우리는 준비 다 하고 기다릴 테니까 너희들도 준비 잘해서 와라.
네, 알겠습니다. 올해가 아버님 칠순이시라 겸사겸사 시댁 식구 가족여행으로 지난 여름휴가에 일본 여행을 다 같이 다녀오게 되었어요. 시댁 식구들과 같이 여행 가는 건 처음이었는데 설마 이번에도 신우가 지각을 할까 싶었지만 역시나였습니다. 남편과 저는 예정된 시간보다 십 분 일찍 시댁에 도착했고 전화를 해보니 신우가 방금 전 잠에서 일어나서 화장실에 들어가 있다 하더라고요. 세수도 하지 않았고 아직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있다는 말에 남편도 저도 화가 나서 어머님 아버님 먼저 내려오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희는 시부모님만 태우고 공항으로 출발해버렸습니다. 잠시 후에 식구들 전화기가 모두 울렸지만 아무도 신우의 전화를 받지 않았죠.
아니, 진짜 나 빼고 다 출발한 거야? 진짜 이러는 게 어딨어?
그러니까 너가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했어야지. 너 하나 때문에 우리가 모두 비행기 놓치면 되겠어?
나는 혼자 어쩌라고? 공항까지 나 혼자 어떻게 가는데?
혼자 택시 타고 와. 지금 출발하면 비행기 시간에는 안 늦을 거 아니야?
나 아직 화장도 못했는데 어떻게 나가? 아, 진짜 그거 좀 기다리지. 진짜 의리 없네.
그럼 너 때문에 우리 식구 전부 비행기도 못 타게 생겼는데 아직도 기다리고 있으란 말이야? 얘는 진짜 오냐 오냐 하니까 진짜 정도를 모르네?
새언니, 언니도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오빠가 뭐라고 해도 언니는 내 편 들었어야죠.
제가 봐도 이번에는 아가씨가 잘못한 것 같네요. 빨리 준비해서 택시 타고 오세요.
싫어. 나 안 갈 거야. 이런 기분으로 여행 안 가?
그럼 가지 마. 너 없이 우리 넷이서 잘 놀고 올 테니까. 너 앞으로 가족여행 따라간다고 하기만 해? 진짜 어디서 저런 게 나왔는지 몰라.
신우는 정말 공항까지 따라오지도 않았습니다. 저희 네 사람만 신나게 놀고 먹다가 왔고 나중에 귀국할 때 신우를 위한 기념품도 사오지 않았어요. 어머님 명령으로 아무것도 사지 말라고 해서 어쩔 수 없었죠. 조금 잔인하다 싶기도 한데 이번 일을 계기로 신우가 지각하는 버릇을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는데 매일 지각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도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남편을 비롯해서 시댁 식구들 아무도 안 그러는데 왜 혼자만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희 남편은 앞으로 신우와 식사 약속조차 하지 않겠대요. 저도 약속 우습게 알고 늦는 사람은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따로 만나고 싶지 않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